자, 보면은 이 둘레의 길이가 사 점 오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지금 속력의 단위가 미터 per minute, 미터 per minute이네. 그러니까 거리 단위를 미터로 통일하고 시간의 단위를 분으로 통일해야겠지. 그래서 거리가 편의상 사천오백 미터라 할게. 자, 그럼 생각해보자. 지용이가 한 바퀴 돌 동안에 혜진이랑 두 번 만나야 된대. 그럼 혜진이가 당연히 지용이보다 빨라야 한다는 걸 알 수 있겠네. 그지? 자, 그래서 지용이, 아, 혜진이가 더 빠르기 때문에 여기 어딘가에서 한번 만났다 가정하자. 그럼 지용이는 여기서 만나고 다시 A로 와야 돼. 그 시간 동안에 혜진이는 A를 통과해서 여기 어딘가에서 또다시 지용이랑 만나야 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그런데 만약에 혜진이가, 아, 지용이가 한 바퀴 돌 동안에 혜진이가 두 바퀴를 돌았다 가정해볼게. 그러니까 혜진이는 일단 기본적으로 지용이가 한 바퀴 돌 동안에 한 바퀴보다는 더 많이 돌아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지. 근데 만약에 한 바퀴를 더 돌고 혜진이가, 아, 지용이가 한 바퀴 돌 동안에 혜진이가 두 바퀴를 돌았다 가정해보자. 그러면 혜진이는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데 지용이는 A를 통과하고 다시 A로 오기 때문에 중간에 두 번 만나고 다시 A에서 두 사람이 만나게 되겠지. 근데 문제를 보면은 A에서 만나는 경우는 포함시키지 않는데, 즉 혜진이는 지용이가 한 바퀴 돌 동안에 두 바퀴를 돌아도 괜찮은 거네, 그지? 그래서 두 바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지. 움직인 거리가. 자, 그러면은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혜진이의 속력이 x야, 그지? 그럼 혜진이가 움직인 시간은 지용이가 움직인 시간이랑 서로 같지. 그럼 지용이가 움직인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칠천오백, 아, 칠십칠, 칠십오 분의 사천오백, 이게 지용이가 움직인 시간이야. 곱하기 x. 이게 혜진이가 움직인 거리가 되겠지. 이게 일보다 커야 하고, 일이란다. 한 바퀴니까 사천오백 미터지. 사천오백 미터보다는 커야 하고, 두 바퀴이기 때문에 얘가 구천 미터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지. 얘를 풀면 되겠네. 일단은 이거 사천오백 나누자. 이렇게 나눠주면 저 부등식은 일보다 크고 이렇게, 그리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세변에 칠십오를 곱하면 되겠네. 그래서 x, 즉 혜진이의 속력의 범위는 칠십오보다 커야 하고, 그리고 백오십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이렇게. 음, 그래서 답을 써주면은 네.
칠십오 미터 per minute 초과, 그리고 백오십 미터 per minute 이하라는 걸 알 수 있어. 이렇게.